범퍼애드, 소액 광고주한테 범퍼 ad가 웬 말이냐라는 영상 얘기했었어요. 우리가 네이버, LG가 아닌데, 애플이 아닌데 대한민국 사람 누구나 한 번씩 보고 기억하는 그런 광고를 만들 수가 있겠어요? 그렇게 하려면 돈이 얼만데 소액 광고주한테는 오로지 targeting밖에 없다. 그런데 그냥 보기만 봤으면 좋겠다는 그 소망만 갖고 범퍼 ad를 기웃기웃 거리시는 분들 저는 비추해요. 6초 이하의 인스트림 소재를 통해 동영상 캠페인의 전달력과 브랜딩 효과를 극대화. 짧은 영상의 특성상 모바일에서의 도달 범위를 크게 극대화. 단기간에 많은 노출 획득. 그래봐야 다 이거라는 거. <laughs> 티저, 프로모션, 하이라이트에 적합한 상품. 우리가 생각하는 전통의 그런 대기업이 아니면서 구글애즈 큰손인 기업이 어떤 회사들일까요? 앱 게임 회사들 아닐까요? 그런 회사 같으면 티저, 출시 전에 이렇게 광고하죠. 우리가 그 급이 돼? 높은 reach를 위해 TruView 인스트림과 함께 사용할 것을 권장. 돈 많은 회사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지. 뭐 이거 있으면 이거 하나만 하나요? 입찰 전략 CPM. 이게 TruView 인스트림 광고하실 때 CPM 입찰을 하시면 광고가 막혀서 안 나가는 수가 있어요. CPV로 하세요. 6초 미만의 소재를 사용하는 skip 불가능한 영상, 데스크탑과 모바일에서 모두 집행 가능. 많이 봐본 거는 좀 쉽죠? 다음, 이건 뭔가 트루뷰포리치. 다양한 길이의 비디오를 통해 타겟 유저들에게 노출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상품. skip 가능한 기존의 TruView 상품 비디오 포맷을 유지하면서 TruView 상품이 조회할 확률이 높은 유저들에게 노출이 집중된다면, 자, 조회할 확률이 높은 CPV 광고라는 거죠. 노출이 집중된다면 트루뷰포리치 상품은 입찰을 TCPM으로 진행하여 조회자가 아니더라도 skip하는 사람 혹은 30초 미만 시청자를 포함 노출수 자체를 극대화하도록 설계. 조회보다 노출에 집중한다. 우리는 30초 이상 조회자가 되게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저렴한 CPM으로 동일 예산 내 최대 도달이 가능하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동영상 길이 제한 없지만 15초에서 20초, 범퍼 ad보다는 좀 긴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단, 하나의 캠페인에서 여러 소재를 이용할 경우 소재의 길이는 모두 같아야 함. 아, 이게 뭐 한번 해보시려고 생각하신다면 주의할 점이네요. 트루뷰포리치 광고를 하실 때 여러 개의 동영상을 같이 돌릴 때는 동영상 길이가 똑같아야 된다. 여러 길이의 비디오를 mix하여 한 캠페인에서 운영할 수 없다. 옵션이 BLS 세팅이 가능하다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고, 계속 트루뷰포리치. 트루뷰포 리치가 다른 인스트림 광고와 차별화된 강점은 무엇일까요? 목적, 트루뷰포리치, 범퍼애드, 인지도, 인스트림 목적은 참여, 시청, 소재 길이 15초 권장, 모든 길이 6초, 인스트림 모든 길이, 과금 기준은 다 다르구나. TCPM, CPM, CPV, 광고 유형, 5초 뒤 skip 가능한 건 트루뷰 인스트림이랑 트루뷰 포리치가 같고 범퍼애드는 6초짜리 skip 불가능. 판매 단가 인스트림 대비 60, 70%. 아이쿠, 여기서 많이 혹하시겠는데. 자, 여러분 인지도 광고라고 했고요. 아까 트루뷰 인스트림이 조회할 것 같은 사람을 타겟으로 찾는다라고 하면 얘는 노출을 많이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보긴 본 것 같은 이런 걸 만들어주는 건데 과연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무엇이 될 확률이 있을까를 생각해 보세요. 범퍼애드도 싸구나. 인스트림이 제일 비싸니까 아유 싼 광고 해야 되겠네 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eCPM 과금에서는 예산이 적으면 안 돌아가요. 그럴 수 있어요. 난 잘 돌아가던데? 아, 돌아갈 수도 있고 구글애즈는 균일한 광고 아니잖아요. 똑같은 조건에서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예요. 해봐야 알아요. 트루뷰 인스트림, 이건 뭐 우리 잘 아는 거죠. 5초 건너뛰기 광고.